안녕하세요, 도토리집입니다. 오늘은 실제 사이즈의 초콜릿을 이렇게 미니어처로 만들어 볼 거예요. 사이즈는 이 정도로 미니미니하답니다. 만들러 가볼까요? 먼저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클레이를 섞어서 갈색으로 만들어줍니다. 밀크 초콜릿 색깔이에요. 조금씩 떼어내어 둥글려주세요. 모양은 자유롭게 만들어주세요. 저는 반은 동그라미, 반은 네모로 만들어줬어요. 아까 만들어준 갈색 점토에 검은색 점토를 소량 섞어서 다크 초콜릿 색깔로 만들어주세요. 밀크 초콜릿이랑 이 정도 차이가 나는 게 적당한 것 같아요. 다크 초콜릿도 같은 크기로 만들어주세요. 다음은 화이트 초콜릿을 만들어줄 거예요. 흰색 클레이에 노란색 클레이를 소량 섞어줍니다. 화이트 초콜릿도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초콜릿 형태는 모두 만들었어요. 이제 초콜릿 위에 올려줄 데코를 만들어 볼게요. 흰색 클레이를 최대한 얇게 늘려줍니다. 목공용 풀을 발라서 초콜릿 위에 지그재그로 붙여주세요. 세공봉으로 모양을 잘 잡아주세요. 저는 초코맛별로 두 개씩 만들어줬어요. 원두 모양 초콜릿도 만들어서 올려줄게요. 타원형으로 만들어주고 칼로 반만 눌러주세요. 간단하게 원두 모양 완성이에요. 화이트 초코맛도 만들어주세요. 색상을 교차로 붙여주세요. 귀염귀염한 초코 완성입니다. 곧 발렌타인 이 탄 초콜릿 포장하는 방법 가지고 올게요. 일요일에 만나요.